숨을 곳이 파랑 십자가 쪽을 원한다고? 잘 봐. 내가 해줄, 보여줄게. 봐봐. 어? 파랑 십자가 쪽 위에 뭐가 있어? 없어? 아무것도. 아무것도 없어. 답답하다고? 어디? 오른쪽 위 방? 아, 요 위에? 요 위로 올라가라고? 여기 가라고? 여기서 이제 어디? 여기 잠겼어. 여기는 여기 옷장에 숨으면 되겠지, 여기. 그래, 알았어. 책장 저기는 어딜까? 디스해도 돼. 괜찮아. 얼마나 답답하면 저러겠냐? 어? 눈이 없어. 어? 얼마나 답답하면, 개 답답하면 그러겠지. 아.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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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나와야지. 덜컹! 여기는 어디서 숨어야 될까? 아까 거기. 아까 거기 있잖아. 방금 여기 튀어나온대. <laughs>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여기겠지. <laughs> 뭐 이 정도쯤이야. 진지하게 까는 거라고? <laughs> 오케이, 끝. 잡음. 결국은 재사용은 안 된다. 시간만 끄는 거다. 아까 거기를 또 하나 해놔야 돼. 어디 우리가 할 수 있는지. 내가 아까 클릭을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도서관 같은 데 있잖아. 서재 같은 데. 거기서 우리가 어떻게 숨을 수 있는지 또. 그러니까 철판을 여기를 여기 어디 숨어야 될까? 나 책상 밑으로 숨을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그건 아니고. 조금 열어보려 해도 조금도 안 울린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빈 책장이 놓여있다. 여기 아니면 요건데, 그치? 이 두 개 중에 하나인데 딱 보니까. 어라? 이 몬스터 게임에서 본 적 있어. 설마 이, 세, 이 세계는 내 기억 속에? 기괴한 경험이 적게. 이 책만 뭐가 다르대. 붉은 책을 찾았다. 오, 뭔가 찾았음. 붉은 책. 책을 흔들면 잘그락잘그락 소리가 울린다. 열어봐. 뭐가 들었겠지. 안에 뭐가 들어있어. 뻔하지 뭐. 이개 열쇠를 찾았다. 미치겠다. 이개 열쇠. 관리실이라고 적혀있다. 아, 요게 지옥이죠 지금. 기분 나빠.
옛날에 내가 했던 게임이랑 비슷한 것 같아. 어, 갑자기 소름 돋는데? 게임이랑 비슷하다니. 여기 어디, 여기, 아까 여기 클릭해봤거든. 여기 아니면 여긴데. 여기다 철판이 아니고, 여기는 철판 구하고. 나오겠지. 빰빰빰빰빰빰. 드럼통 안에 숨는 거구만, 요거만. 그래, 이걸 가져가면 철판을 찾았다. 이걸로 발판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요 안에 숨어, 아까 여기, 요 안에 숨었었지, 내가. 오일이 들어있대. 어? 오일이 들어있다는데? 발판을, 발판을 어디다가, 발판을 어디다가 설치하라는 소리지? 구멍에다가? 여기다가? 여긴 아닌데? 음. 그래? 의식용 오일? 그래? 근데 안 먹어지던데? 오일이 안 먹어졌어. 어? 드럼통도 안 먹어졌어. 그냥 비어있다. 뭐 그렇게만 써 있고. 먹어지질 않아. 우선은 열쇠가 있으니까 아까 잠겨진 방이 하나 있었거든? 잠겨진 방에 가서 열쇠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지요. 아, 잘못 갔다. 여기 세이브 해놓고. 함정이 갔다고? 그럼 가, 함정이라도 가야지. 어쩔 수 없이. 여기가 작업실이야. 아, 야, 조, 제어실. 화면이 스스로 움직이고 있어. 야, 지옥도 최첨단이 됐구만. 키코드 입력. 사구사구. 여러분들 게이, 어, 괴이증후군을 많이 사달라는 의미로 아마도 주인공이 틀렸군요. 아무 반응이 없다. 괴이증후군 사달라고. 어? 아까 사구사구 구했잖아. 사구사구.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뭘 나타내는 걸까? 거, 전원이 끊어졌대. 어디 안 갔지 내가? 다 갔는데? 아, 여기. 아, 철판을 여기다 쓰는 거구만. 음, 저장을 하자.
아이템, 철판. 오케이. 오, 문이 열려. 아, 여기가, 여기, 요 밑에가 뚫렸다는 소리구나. 이, 여기가, 나는 뭐가 물체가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게 밑에가 허공이라는 소리구나, 저게. 어? 뭐자? 어? 뭐 눌렀어. 어? 횃불이 있다. 여기는 이제 숨는 곳이구만, 딱 보니까. 정체 모를 고기로 채워져 있어. 이상한 냄새 난대. 거미로 채워져 있대. 나락이다. 저기는 도망갈 곳은 이제 파악해놨죠? 어, 뭐가 어디 열리는 소리가 나잖아. 오오오오오오오! 이것들이 이제, 아, 이제 좀 무섭게 만들어놨다. 아, 갑툭튀. 갑툭튀 짜증이야. 아오니에서 단련됐는데, 아. 다행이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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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이렇게 여유롭게 또 노래를 부를 수 있지. 여러분도 깜짝 놀래요? 보면서? 아, 좋았어. 세이브. 좋구만. 하도 답답해서 같은 것만 보니까 별로 안 놀라는. 그래? <laughs> 답답한 게 더 심해? 이 뿔이 있다. 박스가 놓여져 있다. 뭔가 있어. 피로 더럽혀진 메모를 찾았다. 뭐가 들어있는 걸까? 여기도 숨을 수 있다는 거구만, 결국. 보자. 아이템, 피로 얼룩진 메모. 아이, 못 봤다. 아이템. 아, 사칠삼오! 오케이. 아, 비밀번호 찾음. 앞에 항상 사자 들어가구만, 이게. 요거 있지. 맞지? 사, 칠. 한 끗 차이였네. 사구사구. 키 뭐 확인 완료. 문이 열렸고. 어디가 열린 걸까? 어? 뭐야? 그냥 들어가지는데? 야, 어디가 열린 걸까? 그래놓고는 들어가지는데? 뭔 소리야, 이거? 코앞에 있는 걸 못 본 거야? 너무해. 썩은 뼈. 뭔가 있대. 명예의 열쇠. 명예의 열쇠. 명계의 열쇠. 공장이로 적혀있음. 아니, 이거 챕터 삼이 얼마까지 가야 되는 거야, 이거? 오늘 깰 수 있어, 이거? 오늘 앤딩 볼 수 있어, 이거? 명예가 아니고 명계. <laughs> 명계, 명계, 명예라, 나 명예라 했죠. 근데 내 멍게라 그랬습니까? 어? 아까 여기 거기 아니야? 아까 거기네. 음.
그리고 아까 보니까 문이 총 세 군데가 열리는 것 같거든? 그치? 문이 총 세 군데가 열리는 것 같았어. 멍게, 나 명예라 그랬다고, 멍게라 안 그랬다고. 아, 이 사람 너무하구만. 여긴 아니고. 별걸 가지고 트집이야. 여긴 안 되고. 입구가 두 군데가 열린 것 같은데. 아, 총 세 군데. 여기도 아니고. 아우야, 모기를. 아우, 못 잡았다, 씨. 드럼통이 있다. 여기도 아니고. 짝! <laughs> 모기 잡는 실황을 중, 중계하고 싶다. 여기도 아니고. 아니? 여긴 아닌단 소린데? 어디로 가야 하나요? 어디로 가야 하나요? 또 뜬금없는 데 열려있을 수도 있어. 그냥 책꽂이 뒤에 서 있으면 가죠. 뭔 소리지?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아! 아! 아, 여긴가? 아닌데. 아닌데. 여기도 아니고. 음... 여기도 아니고. 이제 귀신이 나올 때가 됐는데. 여기도 아니고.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여기에 문이 열렸을 것 같은데 안 열렸네, 여기도. 딴딴딴딴딴. 여기 아까 숨어, 저번에 숨었던 데잖아, 여기는. 빰빰빰 빰빰. 그래서 아마 소용이 없을 거고. 나와라! 끼야! 난 여기 중에 저 위에 세 개 있잖아요. 저 중에 열렸을 것 같은데 안 열렸네. 끼야! 자.
아, 황금색 컨테이너 박스 들어갑시다. 황금색 컨-, 컨테이너 박스. 어씨! 아니야, 여기! <laughs> 어, 안 들어가죠? 어, 컨테이너 박스 안 들어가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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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젠장. 아, 어딜 가야. 으아, 왜 비명을 질러? 지금 내가 비명 질 사람 나라고. 명계, 공장이라고 적혀있다. 어디로 가야 되지? 문이 열려있는 데가 없어. 아니면 아까 스위치 누르는 데 있잖아. 스위치 누르는 데서 가가지고 하나만 눌러야 되나? 스위치 하나만 눌러야지 문이 다 열리는 건가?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컨테이너 박스 요거 하나는 아닌데? 봐봐. 컨테이너 박스가 들어있다. 저기에 딱 들어오면 내가 보면 피할 공간이었다 생각을 했는데 아니구만. 오른쪽 아래 무시해라고? 오른쪽 아래라니 뭔 소리야. 내가 뭘 못 봤어? 야, 이 답답아. 건반놀이 하던 거 생각난다. 건반놀이 하던 게 생각난다고? <laughs> 여러분들 롤에서도 바람 걸리시고 없잖아. 내가 여기 아까 안 켜졌잖아. 네 갈래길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아래쪽으로 쭉 가봐. 아, 알겠어. 알겠어. 나가버렸어. <laughs> 답답해서 나갔어. 여기서 그래, 네 갈래길에서 오른쪽으로 쭉 가서 아래쪽으로 가봐. 알겠어. 여기서 쭉 가봐. 막혔잖아, 이 답답아. 어? 막혔잖아. 여기 말하는 거 아닌가? 어? 미안하면 끝나냐고. 어? 여기는 안 들어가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버튼을 하나만 눌러야 되나 하고 갔더니 또 그건 아니고. 처음에 숨었던 곳 옆에 제일 위에 가보라고? 물 있는 곳? 물이 있는 곳이 있었어? 물이 있는 곳이 있었다고? 오른쪽 제일 위? 여기 이 맵에서 여기 말하는 거지? 아까 막혀 있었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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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고정관념이 쌓여 있었어요. 물은 뭐, 물, 물은 못 지나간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 사람이 예수인가 봐. 막, 어? 얘 특수기능. 봐봐. 특수기능. 미코토 학생. 물을 거, 물을 걸을 수 있음. 특수기능이었어. 숨겨진 특수기능이었어. 와, 저건 생각도 못했네. 물을 건널 수 있을 줄이야, 진짜. 여기는 왜 또 열리지 않냐. 근데 문이 지금 소리가 났거든, 열리는 소리는? 열리는 소리 났는데 지금 뭐 딱히 뭐가 없는데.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여기서 아니 문이 어디 또 열린 것이야. 결국 다 가봐야 돼. 아까 세 군데 통로 중에도 안 열렸고 주인공이니까 다 된다고? 어이? 여기도 문이 안 열렸고 컨테이너 박스 쪽에도 안 열렸고 총 세 군데의 스위치를 눌렀어. 그치? 그러면 어딘가에 또 문이 열렸겠지. 오, 오셨구만. 아우야! 잡음. 잡음, 잡음. 잡았어요. 어? 아! 아, 여기 문이 열렸구만. 어디 또, 뭐야 이거. 또 어디 또 열린 소리 났지? 이게 뜬금없이 열리니까 이게 결국 맵, 온 맵을 다 찾아, 찾아다닐 수밖에 없네. 거기도 아니고. 오! 찾음, 찾음. 세이브. 이제 공장이겠지, 여기가.
뭐죠? 클릭 안됨. 뼈가 매달려 있다. 와, 보기만 해도 기, 진짜 기분 나쁘다. 어, 야, 컴퓨터실 키 입력하래 또. 사구사구. 사구사구. 사칠삼오. 아까 사칠삼오는 아니겠지? 설마, 설마 같은 거 해놨겠어? 어? 그러면서 입력하는 접니다. 공짜로 한번 얻어 걸려봐라 하고. 공짜로 사칠 삼오에서 삼사. 오케이, 틀렸대. 일오칠칠. <laughs> 여러분, 야, 그거 하지 말라고. 일 킬 오십칠 데스 칠 어시? 어, 러너윈드님, 일 킬 오십칠 데스 칠 어시? 트롤이네. 와, 자기 재수번호 입력하지 마세요. 문이 잠겨있군. 자, 핫, 마법진. 욕망성이냐? 욕망성이네. 오! 뭐요? 이런 페이크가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다. 젠장. 이제, 이제 포탈 타고 도망을 갈 때 이걸로 타라 이건데, 딱 보니까 도망을 갈 때 이걸로 가라 이건데. 온다, 온다, 온다! 빰빰빰 빰빰 빰빰 빰 빰빰 빰빰 빰 빰빰 빰빰 빰빰. 어디 숨어야 됩니까, 근데? 아, 나 진짜. 어, 막혔대. 이런, 씨. 빰빰빰 빰빰 빰빰. 어디로 가야 되지? 아까 노란, 뭐, 노란 박스는 안 됐단 말이야. 안 들어가진다니까? 방금? 컴퓨터실에는 숨을 데가 없었어. 컴퓨터실에는 숨을 데가 없었다니까? <laughs> 이해하다니. 안 돼! 씨. 여기밖에 없다고 내가 봐서는. 어디 어디? 십자가 옆에? 오, 피했어 방금. 와, 저 녀석이 내 머리를 띄웠어. 십자가 옆에 상자?
<laughs> 개답다. <laughs> 아니, 여긴 아까 숨은 데고. 어디? 밑에 상자는 아무튼 한번 실패했다고 벌써. 끼야. 누가 스피, 스카이프 좀 같은 거 해다. <laughs> 여기 어찌라고? 어, 아! 피하는 거 쉽구만. 신컨이구만. <laughs> 아니, 우리 도서관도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도서관, 도서관 중에 안 숨은, 안 숨은 데가 있었거든? 삼 초밖에 안 줘, 씨! 죽을래, 그냥. 안 죽이는데요? 뭐죠? 아니, 튀어야죠, 계속. 어? 나 무적인데? 저 무적인 듯. 아, 두 칸 클리어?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얘가 그, 그거구만. 어, 장기로 치면 마구만, 마. 어? 책, 첫 번째 책상 뒤에 타고 숨으면 된다고? 근데 이거, 안 되잖아. 지금은 끝났잖아. 지금 어디 숨어야 돼, 이제? 죽어야지, 뭐. 하하하하하.
<laughs>